강강강강강. 오늘은 공룡 술래잡기 이 두 명과 할 겁니다. 일단은 제가 먼저 공룡을 할게요.
예.
자, 모두들 어린아이로 변신해서 도망치고 숨으시면 됩니다.
예.
에헤헤헤.
오,
아, 잡아먹어버리겠어.
너무 무서워.
히히히히.
무서워.
자, 오 초 셀게요.
예.
하나, 둘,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셋, 넷, 다섯! 찾는다! 간다.
찾아봐라, 찾아봐라.
우와! 진짜 안 보이게 숨었는데? 이 어린 이 녀석들, 깡깡깡깡깡 어디 숨었냐? 어디 보자. 탈출한 공룡의 맛을 보여주지. 어디 보자. 여기부터 한번 들어가 보자고. 음, 풀속 사이에도 숨을 수 있어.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음, 안 보이는구만. 여기 있냐? 어, 왜 여기도 없네? 이 풀 속에 숨어 있는 거 아니야? 아니네. 어디 있지? 이 녀석들 어디 갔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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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냐?
어, 어, 어.
어?
난 절대 못 찾을 거다.
야! 냠냠냠냠냠! 냠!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숨었잖아요.
찾았다!
숨었잖아요. 잘 숨었잖아요. 제가 친구를 팔게요.
짜짜짜!
제가 친구를 팔게요.
잡아먹겠다! 잡아먹었다!
친구를 팔게요.
냠냠냠냠.
친구를 팔게요.
친구를 팔아도 이미 잡혔다.
어떻게 나를, 어떻게 나를 판다고 말할 수가 있어?
친구를 팔게요. 제가 친구 팔게요.
일로 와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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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저런 데도 지금, 어, 저기요, 저기 있어요.
안 돼!
저기 있어요.
안 돼!
신재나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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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로 변해라! 공룡으로 변하면 된다. 감염 공룡이다.
아, 깡깡깡깡깡.
변했다. 이제 김루야를 잡으면 된다.
깡깡깡깡. 깡깡깡.
깡깡깡. 김루야 어딨냐?
안 돼!
김루야.
안 돼!
박치기.
나 들켰어!
김루야 여기 있다.
안 돼!
깡깡깡깡.
살려주세요. 저 맛없어요.
김루야 맛있게 생겼구나. 김루야.
아주 맛있게 생겼구나.
안 돼!
냥냥냥냥.
김루야 맛있게 생겼구나.
에워싸, 에워싸.
뭐야, 저거 어떻게 올라갔노 저거?
오,
저거 어떻게 올라갔노 저거?
절대 뛰어. 절대 뛰어.
냥냥냥냥. 나도 올라왔다. 냥냥냥냥.
깡깡깡깡 나도 올라왔다. 김루야 나루토다. <laughs>
어, 왜 이렇게 잘 뛰냐?
<laughs>
냥냥냥냥.
깡깡깡깡 김루야 잡았다.
안 돼!
냥냥 잡았다 잡았다
냥냥냥.
안 돼!
먹어라. 냠냠냠냠냠냠. 변신 됐다.
변신! 으아!
아싸, 공룡의 승리.
이야.
으아!
자, 그러면은 딱 한두 판만 더 해보도록 할까요?
이번에는 제일 처음 잡힌 제나님이 공룡을 해주세요.
깡깡깡.
자, 숨으러 가야지.
나 물속에서 오초신당. 깡깡깡.
그래라, 물속에서 오 초 세라.
도망가.
하나,
도망가!
도망가.
둘,
여기 숨으면은 절대 못 찾겠지?
셋, 넷, 다섯, 천인장.
찾아라!
깡깡깡깡깡.
깡깡깡깡! 찾아라!
물속에서 나왔다. 혹시 설마 물속에 숨는 바보들은 없겠지? 깡깡깡깡깡.
으, 그런 바보가 어딨냐?
맞아, 맞아.
숨는 바보는 없겠지? 깡깡깡. 내가 물에서 시작했는데.
그렇지. 그렇지.
에? 뭔가 본 것 같다. 깡깡깡깡. 어디 갔냐?
아무것도 못 봤다. 넌 아무것도 못 봤다.
어디 깡깡깡깡. 네!
아!
아이 숨지 마라 이 새끼.
살려줘라!
깡깡깡깡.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어디 갔지? 어디 갔냐?
살았다! 살았다!
어디 갔냐? 깡깡깡. 진짜 없어졌구나.
살았다! 야, 이걸 살았네.
아, 다음을 노리겠다.
오, 죽을 뻔했다.
깡깡깡.
좋아.
어디 갔냐? 다들 어딨냐?
아유, 이 정도면 절대 죽지 않지. 아유, 요, 미친 피지컬.
음, 깡깡깡깡.
이번 공룡은 좀 바본 것 같다.
맞다. 이번 공룡은 좀 바보다.
어, 깡깡깡깡. 감히 나를 바보라고 하는. 내려와.
<laughs> 잘못했어요.
<laughs>
잘못했어요.
바보에게 잡혔다.
잘못했어요.
이 자식이 또 나무에 숨었다. 따따따.
안 돼.
김루야, 도망가!
깡깡깡깡.
도망가.
깡깡깡깡. 깡깡깡.
나루토, 나루토.
제발.
눈앞에서 알짱거린다. 깡깡깡깡.
<laughs>
잡아먹자랑. 깡깡깡깡깡.
아, 이거, 이거 공룡이 좀 불쌍한데 잡혀줄까?
아그장랑깡깡깡.
와, 동정심을 받고 있다.
어, 이리 와, 이 자식아!
안 돼.
<laughs>
와, 이 자식아! 아주 그냥, 어? 허전이다!
아니, 공룡이 좀 느린 것 같은데?
깡깡깡깡깡 깡깡깡. 어디 갔냐?
공룡 뛰댕기는 거 봐.
<laughs> 어디 갔냐?
<laughs>
어디 갔냐? 여기가 어디냐, 여기!
공룡이,
<laughs> 여기 나무 위잖아!
공룡.
여기 어떻게 올라오는 거야?
<laughs> 나 진정한 나루토가 됐다.
어, 나 이거, 내가 나루토를 쫓고 있다.
뭐야, 어디 갔어?
내가 나루토를, 여기 나무 위다, 나무 위.
자, 이제 시간이 지났으므로 헬리콥터를 타고 인간 세상으로 돌아가면 인간의 승리다.
와, 돌아간다.
앙냥냥냥! 어디 가냐?
안 돼.
인터셉트!
돌아가.
인터셉트!
절대 도망가.
헬리콥터를 타고 도망가면 된다. 헬리콥터를 타라.
도망가.
깡깡깡깡!
나 먼저 헬리콥터 탄다. 출발!
출발. 출발.
김루야 왔어?
예.
예, 이겼다.
다 없어져버렸다.
공룡 바보.
자, 그러면 마지막 판 해보도록 하겠어요.
헐.
이번엔 루야님이 공룡하실래요? 오케이. 와, 밤에 하면 더 무서울 거 아니야.
어, 너무 무서워.
이번엔 죽지 않을 거야.
오, 야, 생긴 것도 무서워. <laughs> 이거 봐.
어!
저 오 초
오케이.
너무 무서워.
세겠습니다.
오 초 세시면 돼요.
예. 오, 사, 삼,
너무 무서워.
어디로 도망가야 되나 이거.
이, 일.
오,
잡는다!
안 된다.
어딨냐?
야, 여기 있으면 한 번도 안 보이겠다.
하하하하.
여기 있으면 절대 안 보이겠다.
과연.
어.
난 나무 위로 올라가서 찾을 거다.
뭐야, 나무 위로 왜 올라가?
이 높은 곳에서 보면은 잘 보인다.
아니, 나루토라니까 진짜?
어, 뭐야, 원숭이, 원숭이였어.
어디 있지?
공룡이 아니라.
공룡이 아니라 우기끼였던 것.
유전적으로 좀 발달했다.
어.
<laughs>
<laughs>
어? 방금 흰색이 지나가는 걸 봤다.
아니야, 못 봤다. 너는 아무것도 못 봤다.
아니다. 본 것 같다. 어, 근데 공룡이라서 너무 뚱뚱해서 잘 안 지나가진다.
어.
아싸. 와, 근데 여기 있으면 진짜 아무것도 못 찾겠다. 누구도.
내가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음.
넌 아무것도 못 봤다.
공룡 바보.
김루야 바보.
어딨지? 어, 생각보다 찾기가 어렵구만.
공룡 바보.
그렇다. 이거 놀리고 다녀야 되겠다. 김루야, 하늘을 봐라.
자, 잡았다!
오, <laughs> 못 잡는다, 김루야.
잡는다! 안 돼! 잡을 거다!
나 먼저 간다, 김루야. 오,
이야!
어.
아, 얘 공룡이 몸이 무겁구만.
어.
공룡이 몸이
요,
아주 그냥
무거워.
김루야, 나 여기 있다.
또.
그래. 쫓아갈 거다.
어, 높은 곳이 봐라. 높은 곳이 봐라.
노란색 반스 입은 저 어린아이를 내가 잡을 거다.
어, 무서워.
요, 바로 뒤에까지 왔네. 난 노란색 반스 아니다. 난,
반스다.
노란색 반스.
어, 어떻게 거기까지
<laughs>
나 어디까지 어떻게 올라왔노 여기.
올라갔냐?
<laughs>
거기까지 올라갔냐?
나 절대 못 잡는다, 김루야.
이
야, 어떻게 왔노?
까지 왔다.
어떻게 왔노? 도망가.
잡아먹을 거다.
어, 도망쳐, 도망쳐.
아, 살려줘라.
<laughs> 공룡 술래잡기를 하기 위해 이렇게 암벽 등반까지 해야 되는 건가?
<laughs> 도망가라.
안 돼! 떨어졌다!
어, 살았다. 우와.
아, 차 한 잔의 여유.
김,
노란색 반스 입은 친구를 포기하고 보라색 머리 친구를 찾아볼까?
그래, 잘 가라, 김루야.
<laughs> 아, 절대 날 찾을 수 없다.
어딨지?
낮이 됐다. 낮이 되면은 훨씬 더 우리가 걸릴 확률이 높아지지.
어, 어, 너무 무섭다. 갑자기 무섭다.
어디있지?
나 지금 암벽 등반을 하고 있지.
너무 무섭다.
와우.
어, 여기 암벽 등반도 되는 거였냐고?
다들, 다들 어디 갔지?
폭포 뒤에 숨어있다.
어, 폭포 뒤에 있냐?
그렇다.
폭포 뒤에, 폭포 뒤에 진짜 있냐?
간다.
어, 잠깐만, 나 지금 아파, 아파가지고 빨리 병원 가야 돼.
그거 맞냐?
이거 이렇게 다니면 빨리 헬리콥터 타야 되거든?
<laughs>
<laughs> 야, 안 그러면 진짜 죽어, 이거.
뭐지?
좋아, 폭포 뒤에 숨어서 김루야가 오면 여기서 점프를 하는 거지.
헬리콥터, 헬리콥터.
어디 있지?
좋아. 와, 헬리콥터에서 대기 타는 거 봐.
너무 얍삽인가?
어?
좋아.
어?
어!
어!
떨어졌다!
신재나 간다. 시, 뒤에 신재나, 뒤에 신재나!
떨어진 걸 봤다!
뒤에 신재나!
주황색 반지 입은 친구!
아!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아! 잠수?
이거 내가 헬리콥터 타고 도망쳐야 되는 건가?
어? 뭐야, 왜 같이 가고 있어? <laughs>
어.
나 없다. 나 없다. 나 없다.
무슨 소리냐?
나 없다. 아!
여기 있다! 먹었다! 먹는다! 잡았다!
짜!
냠냠냠냠냠냠.
아! 공룡이 돼버렸다.
공룡이 됐구만.
어, 제나님 혼자 탈출했다.
나는 간다.
제나님 혼자 양심 없다.
나는 병원으로 간다.
어, 제나님 혼자 양심 없다.
나도 병원으로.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제나님은 혼자 탈출해서 없고요. <laughs> 미아님이랑, 미아님이랑 저랑만 이렇게 엔딩을 찍겠습니다.
<laughs>
공룡 살아남기 서바이벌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우후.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